자, 문제 읽어볼게요. A, B, A, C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대요. 그럼 여기 세타로 잡으면 여기도 이제 세타가 되는 거죠, 여러분들. 그렇죠? 왜냐면 지금 같다는 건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다는 거잖아요. 그죠? 괜찮습니까?
네.
이런 상태에서 점 <clears throat> 비씨 위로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P에서 에이비의 또는 그 연장선의 수살발을 Q라고 한대요. 그렇죠? 이렇게 됐어요. 음, 지금 이렇게 지워보고 지금 우리가 세타라는 거 여기 알고 있죠. 어, 그러면서 비피가 X입니다. 그럼 X면 이 비큐의 길이도 구할 수 있어요. 어떻게 구합니까? 코사인 세타 뭐 X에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지? 근데 얘가 원하는 건 뭐야? Y를 X에 관한 함수로 나타내는데 이게 지금 뭐냐면 내가 좀 빨간색 표현하면 피큐가 어떻게 돼? 여기지?
네.
그 다음에 피알 얼마? 여기지? 그렇지? 돼, 안 돼? 그런데 우리 뭐냐면 이 길이는 구할 수 있어. 어떻게 돼?
사인.
X 사인 세타 아닙니까? 그렇죠? 괜찮습니까, 여러분들? 피큐까지는 괜찮아. X 얼마? 사인 세타다 이렇게 되는 거지.
네.
어, 그런데 뭐? 피큐, 피알이잖아요. 이 피알을 모르잖아요. 그렇죠?
네.
피알을 모르니까 우리가 여기를 이 길이를 비씨를 모르니까 A라고 잡을게요. 그럼 여기 얼마가 돼요?
X 마, A 마이너스 X.
그렇죠? 그러면서 피알은 어떻게 되죠?
사인.
A 마이너스 X의 사인 세타죠. 그렇죠?
네.
근데 피큐는 뭔데요? X 사인 세타잖아요. 그렇죠?
네.
그 둘이 더하는 게 그게 Y 아니에요?
네.
더했더니 어떻게 돼?
A 사인 세타.
A 사인 세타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래 안 그래? 없어지는 거예요. 그렇죠? 여러분들 A라는 건 어떤 값입니까? 이 B, 비씨의 길이잖아요. 그렇죠? 비씨는 정해진 어떤 길입니다. 그러니까 A는 이게 상수예요.
네.
그렇죠? 그리고 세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등변 삼각형의 각도죠.
네.
상수잖아요. 그렇죠? 그래 안 그래?
네.
에이비씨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? 움직이는 건 뭐밖에 없어요 지금? X밖에 없는 겁니다. 그렇죠? X의 길이만 다른 거예요. 왜? X만 여기에 되는 거야. P 점이 움직이면서 움직이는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영향을 받는다 안 받는다? Y가? 안 받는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Y는 뭐예요? 상수함수다. 삼 번 되는 거죠, 여러분들.
오 번. 아.
음. X의 영향을